안산 상록수 명륜교회 이상철 목사님은 십억 원 모으기를 인생의 목표로 삼고 살다가 돈 대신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셨더니 개척교회 일 퍼센트의 성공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그 흥미로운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낙심하고 상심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고 싶을 때 언제든지 와서 기도할 수 있는 곳이어야 한다. 나는 이런 믿음으로 개척 초기부터 지금까지 교회를 이십사 시간 개방하는 원칙을 지켜왔다. 처음엔 교회 음향기기가 없어지기도 하고 성미를 도둑맞은 적도 수없이 많았다. 그러나 물건을 잃어버리는 사소한 손해보다 영혼을 얻는 유익이 더 컸다. 강단에 엎드려 기도하던 어느 날 밤 새벽 두 시경 누군가 교회 안으로 들어왔다. 허름한 차림에 긴 머리카락을 허리까지 늘어뜨린 남자였다. 놀라게 해서 죄송합니다. 예전엔 교회에 다녔는데 지금은 자유롭지 못한 몸이라 주일 성수도 못하고 이렇게 남루한 모습으로 산천을 떠돌고 있습니다. 오늘 문득 내 인생이 한심한 생각이 들어 답답한 마음으로 기도할 곳을 찾아 이 동네를 돌아다녔지만 교회 문이 열린 곳이 없더군요. 포기하려던 차에 마침 이 교회에서 기도하는 소리가 들려오고 문이 열려 있어 들어왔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밤늦은 시간에 자주 기도하러 왔고 주일 예배에도 참석하게 되었다. 육 개월 정도 지난 어느 날 그가 말했다. 그동안 목사님의 말씀과 기도 덕분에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실 저는 사업에 실패하여 부도를 내고 기소 중지 중에 있는 도망자 신세입니다. 그런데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일이 따로 있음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자수하여 죄값을 치르고 돌아와 새로운 삶을 살겠습니다. 현재 그는 형량을 다 치르고 나와 가구 디자이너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다. 나는 충청북도 충주시 상모면 토계리 빈농의 가정에서 태어났다. 형과 동생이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병으로 세상을 떠나자 어머니는 남아있는 자식들에게는 더 이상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매일 정한수를 떠놓고 간절히 빌었다. 그러던 차에 나도 병에 걸려 삼 일 동안 의식을 잃고 사경을 헤매자 어머니는 나를 데리고 무당을 찾았다. 무당은 내가 장수하려면 천년 만년 사는 마을 뒷산의 큰 바위를 양아버지로 삼으라고 했다. 어머니는 뒷산 큰 바위를 찾아가 절을 하며 나를 양아들로 삼아줄 것을 부탁하는 제사를 지냈다. 그리하여 나는 바위의 아들이 되었다. 그 후부터 나는 해마다 몇 번씩 뒷산 큰 바위 양아버지에게 제사하러 다녀야 했다. 아버지가 내가 아홉 살 때 병으로 자리에 눕자 어머니는 다급한 마음에 또 무당을 찾았다. 무당은 세상을 먼저 뜬 고모 귀신이 훼방을 하여 가정에 어려운 일이 많이 일어나므로 고모 귀신을 달래는 굿을 하면 좋아질 거라 했다. 그러나 어머니는 밭에서 일을 하며 무당의 말을 곰곰이 생각하다가 문득 이런 마음이 드셨단다. 만일 고모 귀신이 있다면 누나가 되어 어찌 그 가족인 동생을 해칠 수 있겠는가? 오히려 동생을 도와야 이치에 맞지 않는가? 어머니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무당의 말을 신뢰할 수 없었고 그때 마침 밭 저편에 이 년 전 처음으로 동네에 세워진 교회가 눈에 들어왔다. 무당의 말을 듣고 굿을 하느라 큰 돈을 쓰느니 차라리 저 교회에나 한번 가볼까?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들 하던데. 그날로 어머니는 교회에 나가기로 작정하고 주일이 되자 어린 나를 데리고 교회로 향하셨다. 우리 교회 윤칠순 여전도사님은 열심히 기도하고 마을 사람들을 찾아다니며 전도하셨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교회가 들어서면서 마을에 그렇게 많던 결핵 환자와 미친 사람들의 수가 점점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 한 마을에 교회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른다. 윤칠순 전도사님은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에게도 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는 습관을 길러주셨다. 그러자 후에 목회자가 된 사람이 나를 포함해 그 작은 교회에서 열두 명이나 나왔다. 내가 열두 살 되던 해 부흥회에 참석했는데 합심 기도 시간에 나는 하나님께 참으로 간절히 기도했다. 하나님, 중학교에 가고 싶어요. 이대로라면 나도 공장으로 돈 벌러 가야 하는데 하나님은 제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한참 이렇게 기도하는 중 하나님의 부드러운 음성이 들려왔다. 아들아, 염려하지 마라. 너는 나의 종이 되리라. 마치 곁에서 말씀하시는 것 같이 실제로 내 귀에 똑똑히 들려와 그 순간 온 몸이 뜨거워졌다. 바위의 아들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거듭나는 순간이었다. 그렇게 성령 체험을 하고 나자 더 이상 염려가 되지 않았다. 순복음 신학교를 졸업할 무렵 나는 땅을 사서 아담한 교회를 세우려면 적어도 십억 원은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교회 개척 자금을 모으기 위해 모 회사 영업직을 시작했고 불가능할 것 같은 계약들이 자주 성사되면서 돈을 잘 벌었다. 아내가 하는 작은 사업도 날로 번창했다. 이렇게 몇 년이 지나자 전세 단칸방에서 작은 빌라를 사서 이사하게 되었다. 이대로 몇 년만 더 지나면 목표했던 교회 개척 자금 십억을 무난히 모을 수 있을 것 같았다. 이십팔 세가 되던 해 기도 중 하나님께서 이제 교회를 개척하라 하고 말씀하셨지만 나는 하나님 이 년만 더 일하겠습니다. 이 년 후에는 십억을 모아 반드시 개척하겠습니다. 기도드리고 더 열심히 일했다. 이 년 후 약 칠억 원 정도의 돈을 모을 수 있었다. 실로 엄청난 액수였다. 내 인생에서 실패란 없을 것 같았다. 돈 버는 재미에 취해 나는 하나님께 드린 약속을 까맣게 잊어버렸다. 내 머릿속엔 항상 어떻게 하면 목표했던 십억 원을 빨리 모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으로 꽉 차 있었다.
아내의 사업이 잘 되고 있어 은행에 융자를 얻어 사업장을 확대했다. 목 좋은 곳에 새로운 상가를 임대하고 점포를 열었다. 그런데 기대와는 달리 장사가 잘 안 됐다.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보다 빚이 더 늘어났다. 나는 원상 회복을 하기 위해 은행에서 돈을 더 빌려 더 목이 좋은 곳에 누가 봐도 분명 성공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 가게를 하나 더 열었다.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이곳도 신통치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다니던 교회에서 여름 수련회가 있었다. 주일학교 부장이던 나는 아이들을 데리고 작은 계곡이 흐르는 기도원에 도착했다. 오후에 아이들과 함께 계곡으로 물놀이를 갔다. 얕은 물가라 안심하고 그늘에 앉아있는데 갑자기 한쪽에서 아이들이 소리를 질렀다. 뛰어가 보니 한 아이가 바위 밑 깊은 웅덩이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 아이가 바로 내 아들이었다. 나는 재빨리 물에 들어가 아들을 건져냈다. 아들은 물을 많이 먹고 탈진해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었다. 새파랗게 질린 입술로 덜덜 떨고 있는 아들을 품에 안고 진정시키자니 이 일이 우연한 사고가 아니라는 직감이 들었다. 그날 저녁 나는 기도원 근처의 산에 올라가 기도했다. 하나님, 오늘 있었던 아들의 사고는 무슨 뜻입니까? 묻자 최근 나의 삶이 파노라마처럼 눈앞에 펼쳐졌다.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내 뜻을 쫓아 달려왔던 지난 수년간의 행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 하나님, 제가 교회를 개척하기 위해 십억 원을 모으겠다고 한 것은 하나의 핑계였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이끄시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돈에 의지하여 교회를 세우려 했습니다. 나는 그날 밤새도록 눈물을 흘리며 회개했다. 교회 개척은 하나님의 뜻이었지만 십억 원 정도는 있어야 교회를 개척할 수 있다는 생각은 내 뜻이었다. 이제 빈손으로라도 교회 개척을 하러 나가겠습니다. 그동안의 사업을 모두 정리해 남은 돈으로 작은 건물이라도 임대해서 교회를 시작하기로 했다. 결국 우리는 이억 빚만 남긴 채 모든 것을 정리했다. 우리는 집을 팔아 빚을 정리하고 오백만 원으로 안산 사동 변두리 지역에 이십오 평 지하를 얻었다. 명륜교회 개척을 준비하는 동안 고등학교 친구 류주용에게서 느닷없이 전화가 왔다. 졸업 이후 한 번도 만나지 못한 친구였는데 이런 말을 했다. 내가 결혼한 후 아내의 권유로 교회에 출석하기 시작했어. 마침 안산 근처에 땅을 얻어 공장을 짓고 이사를 올 계획이야. 안산에서 단일 교회를 찾다가 마침 친구들이 네가 교회를 개척한다고 이야기해서 전화를 했어. 하나님은 이렇게 교회 문을 열기도 전에 큰 힘이 될 개척 멤버를 허락해 주셨다. 류주용 집사는 매달 십일조 헌금을 칠십만 원이나 하여 개척교회가 생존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하루는 아침에 아내가 말했다. 쌀이 똑 떨어졌어요. 목사가 외상을 할 수도 없고. 나는 그저 강단에 엎드려 기도만 했다. 그때 교회 문을 열고 들어오는 인기척이 났다. 낯선 아주머니가 와서 말했다. 전도사님, 저는 서울에서 기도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안산 명륜교회를 찾아가라 하셔서 이렇게 왔습니다. 아주머니 말씀이 채 끝나기도 전에 동네 슈퍼 아저씨가 어깨에 쌀포대를 올리고 교회로 성큼 들어왔다. 쌀이 필요할 것 같아 사왔어요 라는 말을 남기고 아주머니는 문 밖으로 총총히 걸어 나가셨다. 또 한 번은 양복이 다 떨어져 예배 때 입을 옷이 마땅치 않았다. 하나님, 입고 나갈 양복이 없네요. 기도했다. 그날 마침 대전에 사시는 한 여집사님이 안산에 오셨다가 우연히 우리 교회에 들러 기도하시다가 전도사님, 양복이라도 한 벌 해 입으세요 하고 돈을 주고 가셨다. 그 여집사님은 대전에 내려가서도 육십만 원을 우리 교회에 헌금해 주셨다. 이런 일들을 무수히 겪으면서 나는 형편이 어려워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에 힘썼다. 지하교회에 있을 때부터 교인 삼백 명이 될 때까지 나는 매일 하루 일곱 시간씩 눈물로 기도했다. 나를 고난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었다. 다섯 명으로 개척을 시작하여 십 년 후 이천 명 교인으로 늘어난 비결이 있다면 그것은 기도였다. 지금은 스케줄이 점점 늘어나 바빠져도 기도하는 시간만큼은 빼앗기지 않으려고 노력한다. 기도는 목회의 출발점이자 종착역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 부흥을 달라고 눈물로 외쳤던 그 기도가 지금 온전히 이루어졌다. 부흥은 결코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목회자 혼자서만 기도해서는 부족하다. 교인들도 열심히 기도에 동참시켜야 한다. 두 명이든 세 명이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만들어야 한다. 성도들이 기도에 불이 붙고 응답받는 체험을 하게 되면 교회 분위기가 뜨거워진다. 성도들은 세상에서 경험하지 못한 성령 충만함을 잊지 못한다. 교회를 선택하는 제일 조건은 교회가 얼마나 영적인가에 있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교회를 찾는 이유는 세상과 다른 영적인 은혜를 얻기 위함이다. 개척한 지 이 년 후 삼십여 명이 모이자 지하가 비좁았다. 은행 잔고는 이십칠만 원뿐이었지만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믿기에 교회 옮길 장소를 찾아 돌아다녔다. 그러던 중 우연히 길에서 근처 교회 목사님을 만났다. 전도사님, 어디를 그렇게 다녀오십니까? 네, 교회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현재 교회가 좁아서요. 그래요. 마침 잘 됐네요. 저희도 이번에 다른 곳으로 교회를 옮기려고 지금의 교회 건물을 내놓았습니다. 일 층으로 지은 아담한 교회에 들어가 보니 크기와 시설 모든 것이 마음에 쏙 들었다. 우선 이십칠만 원을 계약금으로 드리고 잔금은 말씀하시는 날짜에 드리겠습니다. 그 길로 교회로 돌아와 금식하며 기도했다. 하나님, 구입 비용 일억 오천만 원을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점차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면서 그 교회로 이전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다. 금식을 끝내고 교회 근처 식당에서 식사를 하는데 마침 아는 집사님을 만났다.
내 이야기를 듣더니 선뜻 오천만 원을 주시겠다고 하는 게 아닌가. 그 돈으로 중도금을 치르고 나자 이번에는 대구에 계신 한 집사님이 이천만 원을 주시는 등 여러 도움의 손길들이 일어나 그 교회를 구입했다. 지금은 천평 예배당에 강원도 홍천에 만평이 넘는 수양관도 허락해 주셨다. 어느 날 안산경찰서에서 전화가 왔다. 누가 나를 고발했다는 것이다. 경찰관은 곤혹스런 표정으로 입을 열었다. 목사님 교회를 고소한 분은 보건소 소장님이십니다. 보건소에 한 달에 한 번씩 무료 검진을 받으러 오는 알코올 중독 환자가 있는데요. 며칠 전에 무릎이 퉁퉁 부어서 왔더랍니다. 두들겨 맞은 것처럼 부어올라 치료가 불가능할 정도라 물어보니 상록수 명륜교회에서 아픈 곳을 낫게 해주겠다며 그렇게 해놨다는 소리를 듣고 보건소 소장님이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며 교회를 고소했습니다. 나는 전혀 모르는 일이라 교회로 돌아와 구역장들과 당회원들을 불러 모아 긴급 회의를 열었다. 한 구역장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우리 구역에 나이 든 분들이 많으신데 아픈 곳을 두드리면서 안찰 기도를 해주면 시원하다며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그 알코올 중독자에게도 무릎이 아프다고 하여 안찰 기도를 해주었는데 그만. 나는 경찰서와 교회를 고소한 의사를 찾아가 백배 사죄하고 이 일에 대하여 우리 교회가 책임져야 할 일은 다 할 것이며 다시는 이런 일이 우리 교회 이름으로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다고 서약했다. 그리고 구역장에게 단호하게 말했다. 환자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는 안수기도는 성경에 나오지만 아픈 부위를 때리는 행위는 이처럼 위험하니 다시는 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그는 수긍하려 들지 않고 자신의 은사가 옳다고만 주장했다. 긴 토론 끝에 나는 그에게 교회 지도자의 권면에 순종하지 않으려면 교회를 떠나라고 요구했다. 내게 은사가 있다면 교회로부터 검증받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안에서 사용해야 한다. 오십 평의 아담한 단독 건물로 교회를 옮기고 나자 교회는 더욱 활기가 넘쳤다. 매일 동네에 전도하러 다니다 보니 아파트 근처 벤치에 외롭게 앉아있는 노인들을 자주 보게 되었다. 사람이 그리운 어르신들은 오가는 사람들을 쳐다보며 외로움을 달래고 있었다. 나는 이들을 위해 교회가 뭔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자원봉사자 교인들과 일주일에 두 번 명륜교회에서 점심을 대접하자 많은 교인들이 우리 교회를 찾아왔고 주민들도 우리 교회에 좋은 인상을 갖게 되었다. 어떤 분들은 봉사에 감동해서 헌금을 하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우리 교회에 등록했다. 이 일로 안산시에서 주는 봉사상도 받았다. 하나님은 소외된 이웃을 돌보는 작은 일도 기뻐하셨다. 지역 주민들을 섬기자 교인들이 부쩍 늘어나 또 공간이 비좁아졌다.
교회 건축을 새로 시작하자 장로님 한 분이 추운 겨울날 교회 앞에서 붕어빵 포장마차를 시작했다. 아니, 장로님 왜 갑자기 붕어빵 장사를 시작하셨어요? 장로님은 그저 빙그레 웃으시며 내게 갓 구워낸 따끈따끈한 붕어빵을 건네주셨다. 나는 속으로 장로님 사정이 더 안 좋아졌구나 걱정하며 장로님을 위해 더욱 열심히 기도해드렸다. 그해 겨울 내내 장로님은 차가운 날씨 속에서 웃으며 붕어빵을 만들어 파셨다. 한 해의 막바지 주일날 재정 집사님이 내게 찾아왔다. 글쎄, 장로님이 겨울 내내 붕어빵 파신 수익 전부를 건축헌금으로 드리셨어요. 연세도 많으신데 추운 겨울에 내내 고생하신 것을 생각하면 저희도 부끄럽습니다. 나는 이런 정금 같은 믿음을 가진 성도들과 함께 한 교회를 이루고 있다는 것이 참으로 감사하고 행복하다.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처음엔 어린이 전도에 관심을 갖고 어린이들에게 먼저 다가갔다. 교회 앞 공터에서 뛰어노는 아이들을 교회로 불러서 라면도 끓여주고 숙제를 돌봐주자 아이들 성적이 오르기 시작했다. 그러자 부모들이 교회 가서 공부하고 오라고 아이들의 등을 떠밀었다. 처음엔 육칠 명이던 아이들이 삼십 명에 이르자 어느덧 나는 아이들 공부 가르치는 일이 내 목회의 주된 일이 되어갔다. 기도하는 중 하나님께서 이 일을 원하지 않는다는 음성을 들려주셨다. 너의 사명은 아이들의 학원 강사가 아니라 기도와 말씀 준비에 전념하는 것이다. 개척교회가 성장하려면 예배에 은혜가 있어야 한다. 기도가 뜨겁고 설교에 감동을 받아야 교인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교회로 데려온다. 개척교회로 사람을 이끄는 유일한 자원은 기도와 말씀인 것이다. 목회자는 모름지기 기도와 성경 연구에 온전히 집중해야 한다는 것을 나는 그 사건을 통해 깨달았다. 목회자는 늘 밝고 건강한 얼굴을 하고 있어야 한다. 특히 개척교회 목회자들이 교인이 없고 재정이 없고 경험이 없다는 이유로 수척한 모습, 피곤한 모습, 어두운 표정을 보이면 교인들은 한두 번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행복해 보이지 않는 그런 목회자에게 자기 삶을 맡기지 않는다. 성도들은 목회자에게서 꿈과 희망을 발견하기를 원하므로 목회자는 늘 밝고 자신 있는 모습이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에 힘써서 성령 충만함을 받는 수밖에 없다. 마음의 평안과 확신이 넘쳐 그것이 표정에 드러날 때까지 기도하고 성경을 묵상하며 교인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뜨거운 설교를 하는 것. 그것만이 교회 부흥의 비결이다.